Zombie Apocalypse.
자, 칠만 삼십이 다이아몬드방. 그럼 뭐 칠만이죠. 음, 칠만 다이아몬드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. 아, 일단 안, 이것도 안 받긴 안 받았는데. 하나. 화성 금성 나왔고, 사 종 확률까지 참고하시려면 한번 보시면 되고요. 가볼게요. 하나. 오케이. 바로 또 들어가면 되겠다. 여기서도 떠요? 이 탐사선 말고? 수성 안 뜨면 하지 마세요. 여기서 화성 나오고 끝났으면 좋겠다. 화성, 금성, 목성, 금성, 토성, 화성 이렇게 나왔어요. 나온 순서가. 네. 어, 챙곰 나왔습니다. 샵 챙곰 하나. 이거 챙곰 있던가 모르겠네. 보관함 지저분하다고. 아, 괜찮아요. 네. 음, 보관함 저도 지저분한데요. 어, 강합시다. 어디 갔니? 음, 여기서 태양 떠야 돼요. 투, 원, 샷, 고! 어렵게 구했다고요? 혹시 안 폅니까? 샷! 태양 나왔습니다. 샷, 샷, 샷! 이거 이제 칠 강만 하면 되나요? 에... 뭐라고? 비정상에서 안 한다고요? 지구를 풀강 해봤는데 이 강이 나왔다고요? 뭐가 이 강이 나왔는데요? 하나. 오케이. 두 개. 음, 과금 얼마나 했냐고요? 계정마다 다른데 저 정확하게는 잘 몰라요. 제가 세면서 과금하는 스타일이 아니라가지고. 아니요, 나 본계까지 합치면은 하영 백 넘어요.
레바테인 때가 제일, 제일, 뭐, 모르겠어요. 근데 본격에 다 합치면. 지금 바로 못 뽑겠다. 지금 바로 뽑, 만약에 태양이 안 나왔다. 그럼 모르겠는데. 아, 안 나오네. 나왔다. 가자, 가자. 고매님 다이아 많아요. 들으시면 놀라실걸요? 피, 안 나왔당. 맞아, 뭐만 맨날 그렇게 해야 돼요. 예. 하나 나왔죠? 에, 두 개 남았습니다. 아씨, 하나 더 주지. 저녁 족보도 하나 줄 것 같은데? 아, 하나만 주라. 아, 하나만 주라, 주라. 야, 샷! 영다야 성공! 보셨죠? 에, 바로 이 맛이지. 고개사. 최건. 최건. 정벌추. 이번에 정벌추 많이 줍니다, 여러분들. 파바. 파바. 정벌추. 베스트, 이거는 삼, 콩나물 삼십 미터인가? 그래요, 이거는. 뭐, 콩나물 삼십 미터?